오늘 나온 신상품, 산리오에서 오늘 나온 신상품이 있는데요. 바로 이것입니다. 오늘 나온 신상품인데 온라인에서는 바로 또 품절된 거예요. 그래서 매장을 가서 품절된 거를 바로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인형은 별로 없네. 다음 보겠습니다. 아, 근데 한 사람, 한 사람당 두 개밖에 안 돼. 씨디는 여섯 개까지. 마스코트는 이, 이게 제일 귀여운데 지금 이게 몇 개 없어요. 씨디 키홀더는 여섯 개까지 살 수 있으니까 이게 하나에 여섯 개 들었거든요. 여섯 개. 이렇게 하나에 한 통을 사야 될 것 같아요. 한 통 한 통 이렇게. 다른 산리오 샵으로 가고 있어요. 쉽게 구할 수 없는 온라인에서 품절된 상품만 이렇게 현장에서 바로 구매해서 저희가 한국의 스마트 스토어에다 올려놓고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아까 보셨다시피 한 사람당 두 개, 한 사람당 한 개 이렇게밖에 구매를 못해요. 품절된 거를 현장에서 막 구매하는 거는 그렇게 수량이 많지 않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상품이 정말 사고 싶다 그러시면은 스마트스토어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두 개까지밖에 살 수 없기 때문에 골라보겠습니다. 일단 이거 하얀 색깔 두 마리, 두 마리. 그 다음에 키티, 키홀더 두 개. 이것도 귀여운데 이것도 새로 나온 상품이라고 하거든요. 많이 담았습니다. 이렇게 상품이 품절되는 것만 구매를 하고 싶어도 한 사람당 두 개밖에 또 안 되니까 여러 군데 매장을 돌아다니든가, 저뿐만 아니고 이제 저희 직원도 일 맞추고 퇴근길에 들려서 또 사고, 저도 사고, 또 내일도 사고, 예, 이렇게 모으고 있습니다. 꼭 구매하고 싶으신 회원님은 스마트스토어에서 신상 올라오는 거 바로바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사무실로 가겠습니다.